Voice Styling of Love 보일러.
김나연의 보일러. 오늘 그리고 시.
능소화 파티 서지영. 그대가 입맞추던 내 로즈빛 꽃나무 간지럽히면 금세 깔깔거리며 자지러지고 소매 엮어 꼬인 듯 갸냘픈 배암줄기 껍질 벗겨 비벼보면 플라멩고 파우더향 지나가는 휘파람에도 온몸을 떤다. 자줏빛 왕관 다발 열 손가락 반지 끼고 떨어지는 꽃잎 자국 열병 앓은 짝사랑꼴 홍조띤 요염자태 꽃가지 흔들리며 올 여름 싱글들의 화려한 끝자락 붉은 입술 덧칠하며 이렇게 지나가네.